약간 이런 볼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약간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요.
슬라이스랑 뽕샷 같은 거.
네.
스피드가 갑자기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장타레슨의 최영준 프로입니다. 오늘은 남성 평균 비거리보다 자신의 비거리가 조금 짧게 나간다고 생각하시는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오늘 이 두 분을 모시고 장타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 시흥에서 온 서른일곱 살 손준기라고 합니다. 구력은 지금 이 년 정도 됐고요.
네.
제가 생각하는 제 평균 드라이버 비거리는 한 백팔십 미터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제 고민이 약간 뽕샷이 많이 나는 편인데 요 뽕샷을 오늘 한번 고쳐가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목표로 하고 계신 거리는 얼마나?
목표는 이백오십 미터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백오십 미터요. 네. 이제 옆에 분 바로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수원에서 온 서른여섯 살 김우현이라고 합니다. 골프 시작한 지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고요. 평균적으로 한 이백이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일 큰 문제가 정타에 맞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제일 고민입니다.
그러면은 어느 분부터 레슨 바로 받아보시려고?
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약간 이런 볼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약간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요.
슬라이스랑 뽕샷 같은 거.
네.
음, 네. 오늘 확실하게 제가 뽕샷 나는 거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몇 개 치시는 거 봤는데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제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드레스 쓰셨을 때 일단은 어드레스 너무 좁아요.
좁다 보니까 백스윙 가실 때 왼쪽 골반이 올라가면서 왼발이 같이 떨어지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각이 생겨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각이 유지가 된 상태로 백스윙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왼쪽 골반이 들리다 보니까 무릎 떼어졌죠, 지금?
네.
무릎이랑 앞으로 가고 뒤꿈치도 뒤로 갔죠. 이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 앵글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깨졌으면 다시 볼을 치시려면 내려가게 돼요. 내려가면 뽕샷이 그렇게 나겠죠. 왜냐하면 저희가 몸이 올라갔다가 내려가게 되면 저희가 확실히 공을 정타에 맞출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 정타를 높여드리고 회전하는 방향을 올바르게 만들어 드리면 확실히 비거리가 훨씬 많이 나으실 거예요. 일단 이거를 고치려면 어드레스를 조금 더 멀리 서준 다음에 멀리 쓰고 넓게 그 상황에서 어깨 회전이 저희가 지금 각이 생긴 상태로 그냥 척추가 일어나지 않는 선에서 회전을 해줘야 돼요. 회전을 해주면서 그쵸, 이쪽이 올라오지 않아요. 왜냐? 어깨가 그냥 그대로 회전을 해줬기 때문에 하체도 그냥 같이 따라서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걸 억지로 하체 따로 상체 따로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면 저희가 백스윙이 어깨 회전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완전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이거를 방지하려면 상체와 하체가 이어지는 이 각이 유지하신 상태로 여기서 백스윙을 쭉 드시는 게 다운스윙을 다시 내려올 때 가장 편안한 자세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실게요.
네.
네, 거기서 일단 어드레스가 아까 좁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드레스 살짝만 넓혀주시고 여기서 제가 뒤에서 어깨 회전을 시켜 드릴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편하게 백스윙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그 이 회전된 그 방향대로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그렇죠. 지금 이제 고개가 살짝 들렸죠.
네.
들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상체 위로 들리지 않게 회전, 여기서. 그렇죠. 하체 회전은 잘하고 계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상체만 잡아주셔도 약간 위로 그냥 뜨고 그런 볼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어깨 회전이 살짝 저희 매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저희 줄무늬 매트잖아요.
네.
준기님은 여기서 줄무늬 모양이 있는 매트 방향대로 거기서 회전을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어드레스 넓게 쓰셨는데 약간 느낌이 어떠세요?
네. 안 맞은 옷을 입는 느낌인 것 같아요.
사실 좀 좁게 쓰시다 보니까 사실 불편하시는 게 당연해요.
네.
이게 좁게 쓰시면은 좋은 점은 있어요. 사실 하체 회전이 잘 된다라던가 조금 회전적인 부분이나 스피드는 더 붙을 수는 있는데 안정감이 없으면 그 이상의 힘을 쓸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넓게 쓰시면 이것만으로도 거리가 늘 수 있어요. 두 번째 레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생긴 각대로 척추를 유지하신 상태로 회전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모든 골퍼분들이 기준을 못 잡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확실히 기준을 정리해 드리자면 이게 두 가지 드릴 방법이 있는데 팔을 이렇게 옆으로 한번 벌려 볼게요.
네.
그렇죠. 거기서 양쪽으로 회전 한번 해보실게요. 그렇죠. 그렇죠. 일자로. 이건 쉽죠.
네.
어드레스 각을 잡은 상태에서 벌리신 다음에 회전해 볼게요. 그렇죠. 이런 어깨 회전이 돼야 정상적인 어깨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또 이것만 했다고 해서 채를 잡고 칠 때 또 어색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했는지 또 까먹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채를 잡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네.
준기님 같은 경우에는 왼쪽 어깨가 좀 더 좀 낮게 회전해 준다는 느낌, 좀 더 낮게 이렇게 들리지 않고 낮은 느낌으로 회전을 해주셔야 정상적인 범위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왼쪽 어깨가 너무 낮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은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낮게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정상 범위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 백스윙 쭉 들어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어깨 회전이 되면 보시면은 뒤꿈치 안, 안 떨어지죠.
네.
이 골반도 안 나왔죠.
네.
이렇게 회전이 돼주셔야 반대로 회전해 볼게요. 그렇죠. 맞고 자연스럽게 릴리스도 되면서 채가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회전을 제가 이렇게 잡아 드렸었잖아요.
네.
그 잡아 드린 것처럼 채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죠. 거기서 손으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어깨 회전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네.
그대로 회전을 하면서 채는 같이 따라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주셔야 이쁜 백스윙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상체가 들리지 않으니까 타점도 잘 맞을 수 있고 두 가지를 잡을 수 있어요. 이러면
네.
백스윙 쭉 가셨다가 여기서 이 방향 그대로 다시 돌아와 줘야 돼요. 그렇죠. 회전이 여기서도 똑같이 변하면 안 돼요. 보시면 어깨 회전을 저희가 그래서 잘 만들어 줬어요. 잘 만들어 줬는데 이거를 다시 저희가 망가뜨리면서 올라가면 우측으로 지금 계속 가시는 것처럼 똑같이 가는 거거든요. 갔다가 다시 왼쪽 어깨 앞에 있으니까 오른쪽 어깨를 다시 왼쪽 어깨 앞으로 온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해주시면 더 오른쪽이 아닌 가운데로 보내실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네.
살짝 지금 밑에 맞으셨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오히려 억지로 엎어 올려치려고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네.
아.
네, 제가 세 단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어드레스를 벌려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두 번째, 어깨 회전을 하면서 채도 같이 가야 돼요. 왼쪽 골반은 오른쪽으로 본다는 느낌으로 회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회전해 주시고, 세 번째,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지금 있는 방향으로 회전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와야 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준기님 느낌에는 오른쪽으로 가서 백스윙을 든다는 게 아니라, 여기 저희가 지금 뒤에 허리 축이 있잖아요. 여기를 가운데로 잡고 가운데에서 회전을 한다는 느낌으로 회전, 그렇죠. 이런 느낌. 가운데서 회전하고 또 가운데로 돌아오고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우측으로 가게 되면 공이 안 보이죠.
네.
그러면 저희가 공을 찾으려고 다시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럼 또 타점도 흐려지고 채 내려올 때 여기 코어의 힘도 빠지기 때문에 힘도 안 써지고 좀 문제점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척추나 허리 쪽, 그쪽 이제 축을 잡고 가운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자리를 유지해 주시고 다운스윙이 내려와야 공을 정타를 받기가 더 쉬워요. 좀 더 어깨 빨리 가지고 온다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확실히 타이밍을 어깨를 빨리 가져와야 이런 볼이 나올 수 있어요. 좋은 볼이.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지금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
네.
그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연습 스윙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리 간격, 그리고 어, 골반 옆으로 빠지지 않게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쪽으로 빨리 돌게, 왼쪽 어깨 있는 쪽으로.
그렇죠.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이제 스탠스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살짝만 더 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골반은 오른쪽으로 계속 밀리시잖아요.
네. 네.
그게 아니라 가운데 축이 있다는 느낌으로 해서 가운데에서 앞으로 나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회전해 준다는 느낌으로 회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저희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있는 방향으로 타이밍을 맞출 수 있게 빨리 가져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오.
지금 잘 됐어요.
스피드가 갑자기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약간 이런 볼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약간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요.
슬라이스랑 뽕샷 같은 거.
네.
스피드가 갑자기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한 팔이 늘어나셨는데요?
네, 지금 중기님 레슨이 끝났는데 중기님 제가 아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깨 넓이보다 어드레스 좀 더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회전할 때 가운데 축이 있다는 느낌으로 가운데서 회전해 주시고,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에 있는 방향으로 앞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팔로우도 로테이션도 피니시까지 잘 나갈 수 있어요. 그렇게만 신경 써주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와, 일단은 몇 개 몸 푸시면서 레슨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우현님 볼 치시는 거 지금 봤는데 일단 딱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스윙을 드셨다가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 힘 쓰시는 방향이 오른발은 위로 쓰시고 왼발은 뒤로 쓰세요. 그래서 이러시면서 맞기 때문에 빠지면서 릴리스는 되니까 낮게, 공은 낮게 가시면서 왼쪽으로 가는 볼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백스윙을 쭉 가셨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오른발은 왼쪽으로 써줘야 되고 오, 왼발은 뒤로 써줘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이렇게 벽이 만들어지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돼야 정타도 잘 나고 완전 백 퍼센트 다 맞는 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시니까 일단은 제가 백스윙 쭉 드신 다음에 고칠 게 오른쪽, 여기는 왼쪽으로 회전, 그냥 왼쪽으로 회전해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왼쪽은 무릎을 펴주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늘려주신다는 생각으로 쭉 회전해 주시면 확실히 속도도 많이 붙을 거예요.
네.
오늘 그렇게 한번 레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체 회전을 하시려면 오른쪽은 왼쪽으로 회전을 해주셔야 되고, 그렇죠. 왼쪽은 무릎이 펴지면서 뒤로 힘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힘을 쓰시면 알아서 상체도 잘 유지가 된 다음에 팔로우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백스윙 한번 쭉 들어보신 다음에, 그렇죠. 왼 무릎을 펴줄게요. 펴주면서, 그렇죠. 펴주면서 엉덩이를 늘려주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회전. 그렇죠. 근데 여기는 자연스럽게 돌아가야죠. 그렇죠. 오히려 오른발이 회전이 돼야 앞으로 갈 수 있겠죠.
네. 네.
어?
그렇죠. 엉덩이가 저희가 이렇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쭉 내려가면 스트레칭이 되잖아요, 뒤쪽으로. 그 느낌으로 엉덩이 왼쪽 무릎을 펴주시면서 뒤로 엉덩이를 늘려준다는, 그렇죠. 여기서 발 회전, 회전, 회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이쪽 햄스트링 엉덩이 이쪽이 당겨야 되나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오늘은 이것만 신경 쓰고 갈게요.
네.
저 백스윙 쭉 가신 다음에 왼쪽 무릎 펴주면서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렇죠. 여기서 회전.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 채가 이렇게 쭉 따라와야 돼요. 근데 이게 왼쪽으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중심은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다운스윙 천천히 내려오면서, 그렇죠. 천천히 내려와 볼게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맞는 거죠.
쳐볼까요?
네.
네.
우현님, 이거를 오른쪽 골반을 제가 왼쪽으로 보는 건 좋은데 무릎이 펴지면서 이렇게 왼쪽으로 보면 안 돼요.
아,
왜냐하면 저희는 쉽게 생각하시면 왼쪽 무릎이 펴지잖아요.
네.
그 오른쪽 무릎은 구부러지게 돼 있잖아요.
아,
그죠? 그러면 그 상태로 이 발이 회전이 되니까 왼쪽을 보게 되는 거지, 펴주시면서 펴주는 건 너무 지금 잘하고 계신데 여기서 오른쪽도 같이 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힘이 풀릴 수 있어요.
네. 아,
내려오는 도중에. 여기서 다시 잡아드리면 한 다음에 여기서 무릎 구부러지면서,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이게 회전이 안 되시니까 더 펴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체 먼저, 채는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좋아요. 지금 아직 어색하긴 하시죠?
네.
그렇죠? 근데 어색하신데 사실 지금 잘 맞을 때 거리가 나가시잖아요.
네.
확실히 이게 좀 더 하체 회전이 부드러워지고 이게 적응이 되시면 거리가 확 늘 거예요.
근데 빈스윙 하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백스윙을 잘 가셔서 하체도 잘 쓰세요, 이렇게.
네.
근데 꼭 보면 이렇게 힘을 제어하시죠. 힘을 제어를 딱 하게 되면은 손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본 스윙을 가게 되면 이 스윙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빼버려요. 그러면은 손이 이렇게 앞으로 넘어가면서 훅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빈 스윙을 하나를 하더라도 쭉 맞고 쭉 지나가면서 스윙까지 갈 수 있게 이렇게 빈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네, 확실히 훨씬 부드럽고 뭔가 힘을 들여서 치는 느낌이 안 나요, 지금. 오늘 이제 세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 왼 무릎이 펴지면서 왼쪽 엉덩이가 뒤로 늘려주는 거. 그렇죠. 그거 일 번. 이 번은 오른쪽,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왼쪽을 보듯이 회전해 주는 거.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치실 때 오늘 제일 미스가 많이 났던 게 이제 상체가 앞으로 나갔던 거죠. 저희가 원하는 범위 안에서 벗어나는 앞으로 나가는 거. 그렇게 세 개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빈 스윙 할 때 절대로 끊어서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한 번에 풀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치겠습니다.
오늘 레슨 받아보셨는데 다 어떠신 것 같으세요?
제가 지금까지 치고 있던 스윙이 많이 잘못됐다라는 걸 느꼈었고 빨리 연습장 가가지고 제 스윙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일단은 레슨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 연습을 꾸준하게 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무조건 연습 꾸준하게 하시면 좋아지실 거예요.
네.
네, 우현님은 어떠셨어요?
하체 쓰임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잘 배웠는데 배움이 아무리 좋아도 몸이 안 따라주면은 <laughs> 안 된다는 거를 <laughs> 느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뭐 프로들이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해보시면은 분명 좋아지실 거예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장타레슨 최영준 프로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장타 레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